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산부인과에서 힘겹게 세상에 태어난 아기가 하나 있다. 아기의 이름은 리제겔스로 원래는 시월에 태어날 예정이었지만 두 달 일찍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된 것이다. 이러한 이유로 태어날 당시 몸무게가 일 점 삼 킬로그램이었는데 신생아의 평균 몸무게가 삼 점 이 킬로그램이었던 것에 비하면 매우 작게 태어난 상태였다. 의사들은 어머니인 리타에게 딸의 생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고 조심스럽게 말할 정도였다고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타는 리제겔스를 살리기 위해 신생아 집중 치료를 요청하였다. 두 달 뒤 기적적으로 그녀의 상태가 점점 나아지기 시작하였고 일 년이 지나자 보통의 신생아처럼 성장하게 되었다. 리타는 힘겹게 태어난 딸을 건강하게 성장시키기 위해 어릴 때부터 여러 가지 운동을 시켰다고 한다. 태어났을 때와 다르게 그녀는 운동에 소질이 있었으며 특히 수영, 필드하키, 가라데에서 뛰어난 운동 능력을 보여주었다. 리제겔스는 학교 생활 대부분을 운동에 할애했음에도 불구하고 학업적으로도 항상 반에서 상위권을 유지하였다. 중학생이 되면서 그녀는 자신의 운동 능력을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인 가라데에 집중하기로 결정하였고 열다섯 살의 어린 나이에 검은 띠를 획득하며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가라데 대표 선수가 되었다. 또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사 년 연속으로 같은 연령대에서 가라데 챔피언을 연달아 수상하였다. 학업에도 소홀히 하지 않았던 그녀는 이천십이 년에 고등학교를 마친 뒤 대학에 진학하였고 교육학 전공으로 수석 졸업하게 된다. 어머니는 딸이 운동이 아닌 직장인으로 사회생활을 하길 바랬으나 그녀의 생각은 조금 달랐다. 운동은 그녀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그녀가 즐길 수 있는 유일한 직업이라고 생각했다. 리제겔스는 가라데 선수로서 어린 나이에 성공을 거두었지만 항상 그녀의 마음속에는 다른 운동을 향한 열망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그녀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복싱으로 전향하기로 마음먹었다. 당시 전 세계적으로 여성 복싱이 주목받기 시작하였고 그녀 또한 자신의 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기 때문이었다. 가라데와 전혀 다른 스타일의 복싱을 배우기 위해 그녀는 피나는 노력을 하였고 전향한 지 불과 이 년 만에 남아공 아마추어 복서로서 오 승 일 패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세웠다. 그녀의 빠른 손과 기술력은 단숨에 아프리카 복싱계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밴텀급 부문에서 남아프리카 주니어 챔피언십과 아프리카 주니어 챔피언십에서 모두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다. 이러한 그녀의 잠재력은 티비를 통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며 전설적인 복서였던 메이웨더의 눈에도 그녀가 들어왔다.
메이웨더는 라스베가스에 있는 자신의 체육관에서 함께 훈련하자고 리제겔스를 초대하였다. 그녀는 그곳에서 메이웨더의 지도와 함께 다른 여성 선수들과 스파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며 이것을 통해 세계 챔피언이 되겠다는 꿈을 안고 남아공으로 돌아왔다. 이천십팔 년은 그녀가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전향하기 위한 중요한 한 해가 될 예정이었다. 리제겔스는 지역 복싱 체육관에서 평소처럼 열심히 훈련하였고 그녀의 인기에 체육관을 찾는 남자들도 있었다고 한다. 그 중에서도 그녀보다 열두 살 연상의 경찰관이었던 마냐카는 가라데와 함께 복싱의 열정적인 회원이었다. 그는 그녀와 같은 시간대에 체육관에서 연습을 자주 하였고 관심 있는 운동이 비슷했던 둘은 서로에게 호감을 갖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녀와 달리 부모님은 심각한 우려를 표했다. 열두 살이라는 큰 나이 차이도 문제였지만 그의 성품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였다. 우연히 마냐카와 대화할 기회가 있었는데 당시 그는 직무 수행 중 죽인 사람들에 대해 죄책감은커녕 자랑스러워하는 경솔한 발언을 했던 것이었다. 리타는 즉각 위험한 사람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딸에게 만나지 말라고 조언했다. 하지만 리제겔스는 이미 마냐카에 푹 빠진 상태였으며 오히려 부모님에게 자신의 결정에 대해 존중해달라고 설득하였다. 그렇게 그들은 사귀기 시작하였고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처음에 그들은 다른 연인들처럼 다투기도 했지만 서로의 꿈을 지지하고 복싱에 대한 의견을 나누며 사랑을 키워갔다. 하지만 그런 마냐카의 이면에는 남들보다 강한 질투와 소유욕을 숨기고 있었으며 불안하면 쉽게 분노를 표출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어느 날은 데이트 중에 말다툼을 하게 되었는데 그는 분노 조절을 못한 나머지 그녀를 땅바닥에 내팽개치고 발로 차버렸다. 체육관에서도 그녀가 다른 남자와 대화하는 모습에 몹시 흥분하여 그녀의 머리를 잡고 벽에 여러 번 부딪히는 행동을 보였다고 한다. 시간이 지날수록 폭력의 강도는 더욱 심해졌으며 심리적인 학대까지 동반되었다. 한 번은 리제겔스가 헤어지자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는 총을 보여주면서 그녀의 가족들을 모두 죽일 것이라고 협박했던 것이었다. 그녀는 점점 자신감과 자존감을 잃기 시작하였고 훈련과 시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상황이 심각해지는 것을 느낀 그녀는 여태까지 당한 학대에 대해 부모님께 털어놓기로 결심하였다. 이에 대해 부모님은 즉시 법원에 증거자료와 함께 고소장을 제출하였고 즉각적인 보호를 요청하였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고소장을 처리할 경찰서가 바로 마냐카가 근무하는 곳이었다. 심지어 그녀가 보호 신청을 하기 위해 경찰서에 들렀을 때 그도 그곳에서 일하고 있었으며 총까지 소지하고 있었다. 신청서를 제출하는 과정에서도 자신들의 동료 경찰을 고소하는 그녀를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보았으며 일처리 또한 시큰둥하게 했다고 한다.
고소장 제출 후에도 그의 집착은 계속되었다. 마니아카는 지속적으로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스토킹했으며 고소를 취하지 않으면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협박까지 했다. 리제겔스는 그가 언제 공격할지 알 수 없었기에 밖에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하였고 편집 증상까지 보였다고 한다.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은 법원으로부터 최대한 빨리 보호명령이 내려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었다. 이천십구 년 삼월 드디어 법원은 보호명령을 내렸고 마니아카의 스토킹도 줄어들기 시작했다. 리제겔스는 고통 없는 평범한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희망하며 하루하루를 보냈고 얼마 후 어머니의 도움으로 체육관도 나가게 되었다. 그렇게 오 개월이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 이날도 그녀는 체육관을 가기 위해 어머니의 차에 타고 있었다. 그런데 아까부터 수상한 차량 한 대가 그들의 뒤를 바짝 붙어서 따라오는 것을 발견했다. 그들은 성질이 급한 운전자라고 생각하여 지나갈 수 있도록 양보했지만 그 차는 그들 옆에 정차하였고 운전자가 마니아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자세히 보니 그의 손에는 총이 들려 있었다. 이에 리제겔스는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고 어머니는 도망치기 위해 페달을 밟았다. 이 과정에서 마니아카가 쏜 총알이 어머니의 어깨와 가슴을 관통하게 된다. 그녀는 있는 힘을 다해 유턴하여 방향을 틀었지만 출근 시간이었기에 자동차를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였다. 그리고 뒤쫓아온 마니아카가 차에서 내려 총을 들고 자신들의 차를 향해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다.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음을 깨달은 리제겔스는 어머니에게 마지막으로 사랑해요라고 말한 후 자동차에서 내렸다. 그녀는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마니아카와 맞서기로 용기를 낸 것이었다. 그렇게 리제겔스는 그에게 걸어갔고 세 발의 총성과 함께 길가에 쓰러져 마지막 숨을 거두게 된다. 그녀를 살해한 마니아카는 자신의 차량으로 돌아가 도로를 빠져나갔다. 사람들의 신고에 경찰은 곧장 현장에 도착하였고 그를 잡기 위한 추격전을 시작하였다. 경찰은 그에게 차량 정지 명령을 내렸지만 거부하였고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추격한 끝에 반대편의 차량과 충돌하면서 그의 차는 멈추게 되었다. 안타깝게도 이 사고로 인해 다른 차량에 타고 있던 두 명이 추가로 사망하였다. 마니아카 또한 심각한 부상을 입었으며 인근 병원의 중환자실로 이송되었지만 삼 일 후에 숨지고 만다. 그의 사망 소식에 리제겔스의 팬들은 그가 제대로 된 처벌을 받지 못했다는 생각에 격분하기도 했다. 기적적으로 살아난 그녀의 어머니는 목숨은 건졌지만 딸의 죽음을 바로 앞에서 목격한 아픔은 영원히 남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